안녕하세요, 윤테크입니다. 오늘은 에이 오십오 블럭에 이어서 에이 사십육 블럭, 작년에 사전 청약이 있었던 단지죠. 디에트르 리비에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본청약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에이 오십오 블럭이랑 에이 사십육 블럭에 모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앞전에 올렸던 에이 오십오 블럭 분석 영상을 보시고 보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입주자모집공고 보면서 장점하고 단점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입주자모집공고 정리된 거를 보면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십이 층, 이십 층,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고도 제한을 받기 때문에 최고층은 이십 층입니다. 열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총 칠백이십육 세대 중에서 이번에 본청약으로 모집하는 게 이백칠십칠 세대 모집을 합니다. 에이 오십오 블럭이 천이백오십오 세대였던 거를 감안하면 한 절반보다 조금 더 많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팔십사 에이비씨 타입 있고요. 그리고 팔 호 초과하는 백십일 에이비, 백십오 씨 타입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팔 호 이하에서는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지만, 자, 팔 호 초과하는 이 백십일 타입 같은 경우는 추첨제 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가점이 낮으신 분들은 요 추첨제를 주력으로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입주자모집공고 특공 접수 일 순위는 에이 오십오 블럭하고 동일합니다. 하지만 당첨자 발표일이 다르기 때문에 두 군데 모두 다 청약이 가능해요. 에이 오십오 블럭이 이십삼 일에 당첨자 발표라서 만약에 내 가점이 둘 다 당첨될 수준이라고 하면 에이 사십육 블럭이 우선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뭐 실질적으로도 에이 사십육 블럭이 에이 오십오 블럭보다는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어느 단지를 청약할지 고민하시기보다는 둘 다 청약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입주 예정은 이십삼 년 시월로 후분양 아파트로 들어갑니다. 지금부터 한 일 년 정도 후에 입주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게 옛날에는 바로 입주하면 조금 자금 문제 때문에 부담스러웠는데 요즘같이 금리가 많이 오르고 있을 때는 차라리 중도금 이자의 그 부담을 덜어줘서 차라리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원래 보통 중도금 이자 후불제하게 되면 뭐 한 이, 삼천만 원 정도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는 일 년 후에 입주기 때문에 한 삼분의 일, 칠백만 원 정도가 중도금 이자로 나갈 것 같아요. 뭐 이러한 거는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평택은 아시다시피 조정대상 지역에서 비규제 지역으로 풀렸습니다. 자, 비규제 지역으로 되면 좋은 게 일 순위 청약 자격 조건이 상당히 많이 완화가 돼요. 만 십구 세 이상 원래 세대주만 가능했는데 비규제 지역으로 가면 세대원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청약통장 가입 기간도 이십사 개월 이상이어야 하는데 십이 개월로 낮춰졌고요. 그리고 유주택자 분들도 일 순위로 청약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기존에 있던 재당첨 제한은 적용받지 않고요. 이뿐만 아니라 대출이나 양도세 이런 것도 많이 완화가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 후분양 프리미엄이라고 아예 나와 있네요.
원래는 전매 기간이 육 년에 들어가지만 소유권 이전 등기를 치고 나면 삼 년이 지난 것으로 보기 때문에 뭐 실질적인 전매 제한 기간이 한 사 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육 년이라고 써있긴 하지만 뭐 실질적으로는 사 년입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중도금 이자 절감이 되겠죠. 보통 일반 단지들은 자, 오 점 오 퍼센트 기준에서 이천만 원 이상의 이자가 예상이 되는데 여기는 딱 삼분의 일 수준입니다. 칠백사십만 원 정도. 이러한 것들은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어서 보면 평택 일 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 우선 배정하고, 그리고 나머지 물량에서는 전국 거주하시는 분들, 지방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청약할 수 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된 단지고요. 당첨되고 나시면 재당첨 제한 십 년에 걸립니다. 자, 그리고 전매 제한은 이십육 년 시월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주 의무는 삼 년, 이게 최초 입주 가능일로부터 삼 년입니다. 아직까지는. 이게 바뀐다고 국회에서 얘기가 나오긴 했는데 아직 적용되진 않았어요. 그래서 입주 시점에 전세 주는 플랜으로 가는 자금 계획은 지금은 불가능합니다. 요거 잘 참고하시고, 그리고 육십 제곱미터 이하 물량이었기 때문에 미혼 생애 최초 특별 공급 불가능합니다. 자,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 퍼센트, 중도금 대출 육십 퍼센트 모두 다 가능하고요. 자, 다음으로 분양가를 보면 팔십사 에이비씨 타입, 자, 최저가가 한 사억 삼천부터 비싼 거는 오억 오천까지 나와 있네요. 확실히 여기도 분양가 자체가 상당히 많이 오르긴 올랐습니다. 뭐 그도 그럴 것이 요즘 물가 상승이 어마어마하게 이뤄지고 있죠. 아무래도 그 영향을 받아서 분양가가 상당히 비싸진 걸 볼 수 있습니다. 백십일 타입 같은 경우는 뭐 저렴한 건 오억 육천부터 비싼 거는 육억 칠천까지 이렇게 나와 있고요. 발코니 확장비는 전부 다 천만 원 이하로 뭐 저렴하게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뭐 일곱 대 여섯 대 가격으로 적어드렸고요. 한 천만 원 안쪽으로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저것 다 했을 때 총 분양가는 팔십사 타입 기준에서 한 오억 칠천만 원, 그리고 백십일, 백십오 타입 같은 경우는 최대한 칠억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반 공급에서 추첨제로 공급하는 물량은 요 정도가 되겠네요. 자, 팔 호 초과하는 백십일, 백십오는 백 퍼센트 전부 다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자, 자금 계획을 세워보면 팔십사 타입이 분양가 오억 오천 잡고 백십일 타입은 칠억 정도 잡고, 자, 계약금 십 퍼센트, 계약할 때 십 퍼센트 필요합니다. 그리고 중도금 대출은 전부 다 실행이 될 거고, 입주 시점에 들어가서 잔금 삼십 퍼센트 납부하면 자금 계획은 완료가 되고요. 잔금 내기 전까지 필요한 금액은 일단은 십 퍼센트만 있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입주 시에 필요 자금을 대략적으로 계산해보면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는 한 일억이 필요하겠고, 백십일 타입은 한 일억 오천 정도, 여기다가 추가 필요 금액을 더하면 내가 총 필요한 자금이 나오게 됩니다.
백십일 타입은 최소 뭐 이억 천만 원 이상이 필요할 것 같고요. 팔십사 타입은 일억 오천 이상, 최소한 요 정도 금액은 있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입지 환경을 보게 되면, 자, 고덕 신도시에서 조금 외곽 쪽에 위치하긴 하지만 그래도 입지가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에이 오십오 블럭보다는 입지가 괜찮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있고요. 뒤쪽에 서정리천, 그리고 비알티 노선도 바로 이용할 수가 있죠. 왼쪽으로 조금만 더 가면 좋은 교육 환경을 이용할 수 있고, 조금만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삼성전자라는 훌륭한 일자리가 있고요. 비알티 타고 좀 더 올라가면 서정리역도 이용하는데 큰 무리가 없습니다. 고덕신도시의 가장 핵심적인 위치라고 그러면 아무래도 이쪽이 될 텐데 이쪽 중심권이랑 생각보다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에이 사십육 블럭이 확실히 에이 오십오 블럭보다는 인기가 많을 겁니다. 자, 다음으로 평택 고덕신도시의 시세는 지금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실거래가 이뤄진 게 한 육억에서 한 칠억 오천까지 다양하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전세 가격은 삼억 이하, 불러지는 호가는 한 칠억 오천, 칠억에서 칠억 오천 정도 이렇게 불러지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에이 오십오 블럭 영상 한번 보시고요. 대략적으로 이 정도의 시세가 형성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단지 배치도를 보게 되면 남향하고 남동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확실히 에이 오십오 블럭보다는 단지 배치가 괜찮은 걸 볼 수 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동들을 보면 확실히 개방감이 좋아 보입니다. 자, 서정리천 view도 나오게 되고, 뭐 서정리천, 이 천 view가 뭐 그렇게 A급 view는 아니긴 한데 그래도 아파트 숲에 꽉꽉 막혀 있는 것보다는 이런 게 훨씬 더 낫겠죠. 단지 배치도도 깔끔하게 잘 뺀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팔십사 타입부터 보면, 자, 팔십사 에이 타입 쓰리 베이 판상형으로 나왔고요. 쓰리 베이 판상형으로 빼다 보니까 이제 거실이 넓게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보통 대방 디에트르가 이 거실을 광폭 거실로 잘 빼더라고요. 맞통풍 잘 되는 구조고 디귿자 주방에 침실 삼 있고 드레스룸 겸 알파룸도 있습니다. 여기는 공간만 잘 활용한다 그러면 안방을 굉장히 넓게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다음으로 팔십사 비 타입. 여기는 안방에 있는 알파룸이 빠졌네요. 알파룸이 빠지고 드레스룸도 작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하고 거의 비슷하긴 한데 여기 알파룸하고 드레스룸이 가장 큰 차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아무래도 공간 활용 측면에서는 팔십사 에이 타입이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팔십사 씨 타입. 판상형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인기가 덜한 쓰리 베이 타워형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분양가도 타워형이 조금 더 저렴하게 나왔고요. 거실이 양창이 아닌 대신에 이 주방창을 통해서 맞통풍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침실 일 안방이 여기에 위치하고 드레스룸은 굉장히 작아진 것을 볼 수 있죠. 옆에 침실 삼, 위쪽에 침실 이, 그리고 현관 맞은편에 팬트리 공간도 정사각형으로 나와 있고요. 자, 다음으로 백십일 에이 타입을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쓰리 베이 판상형입니다. 자, 맞통풍 되는 구조로 잘 돼 있고 거실이 좀 더 넓어진 걸 볼 수 있네요.
그리고 별도로 침실 일부터 침실 사까지 있고요. 알파룸도 따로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이 좀 더 커진 평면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백십일 비 타입은 팔십사 비 타입이 커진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침실 일부터 침실 사까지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작은 것은 조금 아쉽고요. 자, 다음으로 백십오 씨 타입, 여기는 팔십사 씨 타입의 확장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침실 일부터 침실 사까지 전부 다 있고요. 그리고 타워형이 드레스룸을 크게 빼기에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드레스룸이 굉장히 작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맞통풍은 주방을 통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A타입들이 가장 인기가 많을 것 같고, 그 다음이 B타입, 그 다음이 C타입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요즘은 또 분양가가 중요하기 때문에 분양가가 상대적으로 저렴한 걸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안 좋은 평면인 걸 감수하더라도 이 팔십사 씨나 백십오 씨 타입에 몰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 자금 상황이라든지 가점 상황 뭐 이런 것들을 총 고려해서 어느 타입을 넣을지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작년 십이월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올라왔던 A 사십육 블럭 사전 청약, 이때만 하더라도 분양가가 한 오억 이천만 원, 사억 칠천만 원 예상을 했었는데 삼천만 원이 더 비싸졌습니다. 일단 예상보다는 한 삼천만 원이 비싸졌고요. 그리고 경쟁률하고 커트라인을 보면 엄청나게 인기가 좋았습니다. 거의 대부분 다 세 자릿수 이상의 경쟁률이 나왔고요. 당첨 가점 커트라인도 뭐 최소 오십 점 중후반은 되셨어야지 당첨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요즘 부동산 분위기를 감안하면 이것보다는 낮은 경쟁률, 낮은 커트라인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또 분양가도 삼천만 원이나 더 올라버렸죠. 뭐 이런저런 거 감안하면 이 커트라인보다는 조금 더 낮아질 것 같습니다. 자, A 사십육 블럭에 대한 분석은 여기까지 해보고 A 오십오 블럭 영상도 함께 보시고 어느 단지에 청약을 할지, 둘 다 넣을지 아니면 패스할지 여러가지 고려해 보셔서 결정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 자, 다음 영상에서는 동탄 파크릭스 신주거 문화타운의 이 단지들이 나왔습니다. 여기 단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